전쟁이 났을 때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들. 1. 신분증과 중요 문서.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 보험증서, 집문서, 의료기록, 은행 계좌 정보 등 중요한 문서의 원본 또는 디지털 사본. 방수팩에 문서를 보관하거나 USB 클라우드에 백업. 2. 현금과 귀중품. ATM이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현금을 준비. 금이나 은 같은 귀중품은 교환수단으로 유용. 3. 비상식량과 물. 비상식량은 오랫동안 저장 가능한 즉석식품, 통조림, 건조식품, 에너지바. 물은 최소한 3일간 사용할 양 1인당 하루 2에서 3리터. 물 정수 필터 또는 정수 알약. 4. 의약품과 응급처치 키트. 개인적으로 복용 중인 약, 예로 혈압약, 당뇨약 등. 소독제, 반창고, 거즈, 방수 테이프, 붕대. 해열제, 진통제, 설사약, 항생제 크림. 5. 휴대용 생존 장비. 손전등 여분의 배터리 포함 또는 태양광 충전식 랜턴. 멀티툴 다용도 칼, 드라이버 등 포함. 방수 라이터, 성냥, 발화장치. 로프, 덕트 테이프, 휴대용 삽. 6. 옷과 방한용품. 방수 및 방한이 가능한 옷. 튼튼한 신발, 트레킹 부츠. 담요 또는 열 보존 담요. 7. 의사소통 장비. 휴대폰과 충전기, 휴대용 보조 배터리 포함. 무전기 또는 휴대용 라디오, 비상상황용 주파수 수신 가능. 가족 및 지인 연락처를 적은 종이 메모. 8. 개인위생용품. 화장지, 물티슈, 생리대, 기저귀, 비누, 치약, 칫솔, 손세정제와 쓰레기 봉투. 9. 방호 및 생존 장비. 방독면 가능하다면 여분 필터 포함. 보호안경과 장갑. 단단한 배낭, 필수 물품을 쉽게 운반할 수 있도록. 10. 생존 지침. 비상대피 계획과 경로를 미리 설정. 대피소 위치 확인. 기본적인 생존 기술 숙지, 응급처치, 화재 진압, 물 정화 등. 추가적인 팁. 안전한 장소로 이동. 대피령이 내려진 경우 즉시 지정된 대피소로 이동. 정보 수집. 정부 공지사항이나 라디오 방송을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 가족과의 소통 계획, 만남의 장소와 비상 상황에서의 연락 방법을 사전에 결정. 이 모든 준비물은 생존 배낭 go bag에 미리 담아둬야 하며 접근하기 쉬운 곳에 보관. 전쟁 상황에서는 신속한 대응과 준비된 태도가 생존 가능성을 높인다.